뚝이랑 좀 바꾸고 올게요.
나이스. 나이스.
유도기 자리야.
너 사 번.
데리고.
해피 해피.
나이스. 보고 가자. 자, 이제. 다시, 다시 갔다 오면 되지. 너무 귀한다.
하나 싸운다.
오른쪽으로 뛰는 거.
밖에 나온 거 잡았거든 이제. 야, 담벼락에 누워있다 핑.
두 명이야, 두 명이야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피발. 엎드렸다 형. 엎드려서 바로 밑에.
하나 기절 올라온 거. 나 힐해야 돼.
나이스.
피한다.
담벼락? 한 칸 더 핑. 인선 아캄 더 뒤에 담벼락이. <clears throat> 잡았어.
아이디, 아이디,
바위 블락이다.
네, 차 출발.
오른쪽 보다. 뭐 갔다. 소선 갔다. 개피야. 내, 내 차, 내 차, 내 차. 내 차, 내 차, 내 차.
현재 세웠거든요?
이거 찾고 해야 돼.
바로 앞에 있어.
밀어봐. 한 마리 더. 아. 천천히 해도 돼? 나 저거 온다. 한 마리는 여기. 한 바퀴. 아.
라스트 하나.
두 명이네.
돼요.
나 쏜다.
팝콘 몇 차 타고 와야 돼, 근데.
얘네 나 쏜다.
둘이다, 둘. 형 가야 돼.
어? 아, 못 살려.